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계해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병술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길운, 상관과 편재운에 부동산 투기로 큰 재물을 만들고 마약 밀수로 큰 재물을 만들 수 있고 딸 출산 후 유산을 받고 상관과 식신운에 실직 중에 새로운 직장을 구하거나 사업을 시작하고 식상이 많으면서 정인이 있으면 가업을 일으키고 재성이 있으면 부자이고 경사가 많습니다. 남과 충돌하여도 이익이 발생할 수 있고 상관운에 재능을 인정받고 강의를 하고 저술을 하고 중개업으로 성공하고 예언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상관 망신살 운에 눈치가 빠르고 문장력과 언변이 좋고 임기응변에 능하고 용모가 준수하여 인기가 있고 노출로 수익을 보는 운입니다. 길운으로 망신살 운에 사업이 번창하고 신용이 좋아지고 재산이 증식되고 직장에서 승진하고 신규 사업이나 금전거래에서 실속이 있고 가옥이나 증권거래도 실속이 있고 사랑을 고백하거나 선거에 출마하거나 청탁을 하면 성사될 수 있고 부수입이 신속하게 해결되거나 의외의 재물 상속이나 증여를 받을 수 있고 육해가 삼합을 이루면 자금 회전이 잘 되어 땅 투기나 횡재운이 있고 부당이득이 발생할 수 있는 운입니다. 불운함은 상관과 편인운에 욕설을 하며 오만하고 불손하며 무례한 상관이 거짓과 변덕을 일삼는 편인과 합을 이룸으로 타인의 함정에 빠져 관형을 당하거나 간사한 화술과 비열한 편법으로 어려움을 겪거나 남편과의 생리사별로 어려운데 딸이나 조모의 질병으로 힘들고 사업자는 도난이나 사기나 배임으로 손재하고 부업을 실패하고 해악이나 재산 손실로 명예 손상을 당하거나 빈혈이나 강간이나 신경성 소화불량이나 불면증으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상관과 편재운에 해당하여 물리적으로 이득이 있어도 정신적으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상관이 강하면서 재성이 없으면 부부가 해로하기 어렵고 가난할 수 있습니다. 상관과 식신운에 질병이나 사고로 어려움을 겪고 남편의 생리사별로 어려운데 아들의 양육이나 질병으로 걱정하고 육체적 향락주의를 추구하고 재성이 없으면 재산을 낭비하고 자식이 많은 운입니다. 상관운에 건강이 악화되고 손재나 관재를 겪고 소송이나 시비를 당하고 감봉이나 좌천을 당하고 언행이 불손하고 말투가 거칠어지고 남을 무시하고 망언이나 실언을 하고 폐업을 하거나 명예가 손상되고 상관이 전국을 이루면 생명이 위험할 수 있습니다. 상관 망신살 운에 혼자 똑똑한 척하며 교만하여 친한 사람에게서 망신을 당하거나 여자는 자식으로 인해 망신을 당할 수 있습니다. 편인 망신살 운에 마음이 좁고 거짓말을 잘하고 시비를 잘 걸고 주색 풍류를 즐기며 오만하고 살상을 주도하여 송사를 당하거나 낙상이나 봉변을 당하거나 조급하여 말을 더듬을 수 있습니다.
편재 망신살 운에 금전 문제나 부친으로 망신을 당하거나 관재 구설로 명예나 재물을 잃을 수 있고 사기나 도둑으로 망신을 당하거나 성추행으로 관재를 당할 수 있습니다. 거짓말을 잘하고 주색이나 풍류를 즐기고 오만하고 살상을 주도하여 송사를 겪거나 낙상이나 봉변을 당할 수 있는 운입니다. 불운하면 망신살 운에 비밀이 폭로되거나 말년에는 수술수가 따를 수 있고 바람이 날 수 있고 노인은 사망할 수 있고 청년은 연애로 사망할 수 있고 망신살 운이 대운과 세운에서 겹치면 형벌을 받거나 어른들에게 나쁜 일이 발생할 수 있고 실패, 차압, 양도소송, 채무독촉, 부도, 신용불량으로 성사가 되어도 실속이 없으니 신속하게 처리하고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명예 손상을 당하거나 은밀히 행동하나 횡령이나 도둑이나 사기로 인하여 어려움을 겪고 경고망동으로 화를 초래하거나 장담이나 거짓말을 잘하여 시비나 송사나 관재 구설을 겪을 수 있고 기억상실이나 건망증이나 관리 소홀로 피해를 보거나 배우자와 자식에게 피해를 줄 수 있고 바람난 것이 들통나고 산모는 난산할 수 있고 두통, 눈, 입, 코, 귀, 방광, 항문, 피부의 질환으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고초살이 망신살을 보면 억압, 구속, 소송, 감금을 당할 수 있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망신살 운에 욕심을 버리고 경쟁을 피하고 기억상실이나 건망증이나 관리 소홀로 피해보니 대인관계나 금전관리를 철저히 하고 부탁을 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고집이나 아집으로 타인과 불화를 하면 고독하고 매사 성사되지 않으니 신속히 처리하고 결말을 짓고 손을 떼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